여름에 오래 걷다가 발에 땀이 차는데 신발 안쪽이 눅눅해서 불쾌하신 적 있으신가요? 그런데 공공장소라서 벗을 엄두가 안 나신 적 있죠? 네, 맞습니다. 이거 다 제 이야기거든요. 저는 몸에 열도 많고 땀도 엄청 나는 편이에요. 조금만 더워도 신발 안이 습기로 가득해지는 걸 느낍니다. 그렇다고 출근길에 슬리퍼를 신을 수도 없잖아요. 예의를 갖춰야 하는 자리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발에 열이 많은 사람들을 위한 신발 살로몬 RX 모크를 리뷰해 보겠습니다. 과연 언제든지 시원하게 신을 수 있는 신발일까요? 지금부터 확인해 보시죠. 일단 이거 완전 새 제품이거든요. 지금 뭐 아직 택도 안 뗀 거. 이쁘죠? 자, 첫 번째는 특징 및 구조입니다. 처음 이 신발을 신었을 때는 와, 진짜 편하다, 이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어요. 왜 그런가 찾아봤더니 이 신발의 핵심은 EVA midsole 쿠션 구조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EVA midsole은 주로 러닝화에 들어가는 소재라고 합니다. 걸을 때 압력에 따라 반응하는 반응형 쿠션감을 제공한다고 하더라고요, 이 쿠션이. 그래서 단순히 푹신한 게 아니라 발의 움직임에 따라 탄성과 지지력이 달라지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보면은 이거 신고 벗을 때 엄청 편하거든요. 발목이 여기 보시면은 seamless 구조라고 이거 엄청 유연하고 발이 잘 들어가는 편이거든요. 발목이 seamless 구조로 되어 있어서 봉제선이 거의 없고 양말을 신지 않아도 마찰이 일반 운동화보다 훨씬 덜해요. 그리고 또 상단에 이 스크래치 메쉬 소재 지금 보이시나요? 보이시면은 여기 안에 스크래치 메쉬 구조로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거든요. 다 색깔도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림자랑. 살로몬 공식 설명에 따르면 이 신발은 모든 물리적 스트레스를 줄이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다고 합니다. 즉 신었을 때 피로감과 마찰감을 최소화하는 방법으로 설계된 거죠.
무게는 정말 가볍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이 seasonal 모델 기준은 202g 정도 한다고 하거든요. 보통 경량 러닝화가 300g 정도니까 훨씬 가볍죠, 러닝화보다. 요약하자면 RX 모크는 통풍, 그리고 가벼움, 마찰 감소 이 세 가지를 중심으로 설계된 신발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양쪽 다 꺼내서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안쪽 면이고 이게 바깥쪽 면. 네, 그리고 이제 6개월 실착 후기입니다. 다른 신발 가져올게요. 자, 이제 6개월 실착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실제로 지금 신고 다니는 신발이고요. 이거 좀 오래 신어서 보풀이 다 일어났는데 보시면은 이 신발을 약 6개월 전에 거의 매일 신었거든요. 출퇴근, 그리고 쇼핑, 나들이, 그리고 운동 후에 리커버리용으로 많이 썼거든요. 하루에 거의 10,000보 이상 걸을 때도 많았어요. 그래서 실제로 6개월 동안 신으면서 느꼈던 장단점을 솔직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단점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비 오는 날엔 정말 취약합니다. 풀밭이 젖어 있거나 땅에 물이 고여 있을 때 발을 잘못 디디면 양말까지 다 젖거든요. 그래서 비가 오는 날에는 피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신은 이 베이지 색상 기준으로 이 발이 자주 닿는 부분이 때가 많이 타는 편이거든요. 잘 카메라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살짝 때가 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쪽에 자주 닿는 부분이 때가 많이 타고요. 잘 보이시나 모르겠네. 그 메쉬 소재라 오염이 쉽게 되는 부분은 감안하셔야 됩니다. 또 운동용으로 신기에는 발의 보호 기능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늘어나는 거 보이죠? 발가락, 손 보이시죠? 이렇게 늘어나시는 거 보이시죠? 운동하다가 무거운 거라도 신발에 떨고 온 날에는 많이 아플 겁니다. 그래서 운동할 때는 이 신발을 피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 이음새 부분 전부 재봉선이라 과격하게 움직이면은 찢어질 위험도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다 실밥으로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런 거 좀 터질 수가 있다. 과격하게 움직이면 이음새 부분 이쪽 앞에랑.
네, 이제 장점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착화감이 정말 편합니다. 200g 무게에 엄청 가볍고 뒤꿈치를 구부려서 이렇게 슬립온 스타일로 신어도 되고, 그리고 상단이 메쉬 소재라 발이 이 신발 안에서 놀지 않을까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 딱 신어보면은 구조가 이렇게 뒤꿈치를 이렇게 경사져 있거든요. 그래서 발을 딱 잡아주는 느낌이 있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사이즈 팁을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내가 발볼이 넓은 편이다? 커버 가능합니다. 정 사이즈로 가시면 되고, 네, 모양을 보시면은 이게 발등이 좀 낮은 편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발등이 좀 크시면은 평소 신던 것보다 반 사이즈 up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약하자면 이 신발은 운동화의 편안함과 슬리퍼의 개방감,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신발이에요. 네, 지금까지 세상에서 제일 편하고 가벼운 운동화 살로몬 RX 모크의 리뷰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